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대기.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AI 데이터 전환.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Yes Commander. 명령 실행. 작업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AI 데이터 전환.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Yes Commander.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 준비 완료. 지루하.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AI 데이터 전환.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지시 대기 중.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수송명령 대기 중입니다.
명령 실행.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목표 지점 확인 바람.
헤비 탱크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 확인 바람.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엄호 부탁드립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전속 이동 중입니다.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 확인 바람.
쿼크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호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투명령 대기 중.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거리 지정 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업무
쿼크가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대기 중.
쿼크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엄호 부탁드립니다.
지시 대기 중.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투 명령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엄호 부탁드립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기습에 주의해야 합니다.
엄호 부탁드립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뮤온이 부족합니다.
초토화시켜주지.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대기 중입니다. 목표 지역 확인.
뮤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빨리 움직여. 목표 지점 확인 바람.
Operation 정상 가동. 전기능 이상 없음.
뮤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대기 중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전열을 가다듬어라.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박살내주겠어. 전열을 가다듬어라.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발포 명령 대기 중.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발포 명령 대기 중. 발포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하.
발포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절망감 맛보여주마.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합니다.
초토화시켜주지. 전투 진영. 전열을 가다듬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초토화시켜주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에너지 반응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공격 대기 중. 전열을 가다듬어.
쓸어버리게.
데이터 송신 중.
에너지 반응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 반응 데이터 송신 중.
전방 보급
EMP 시스템 가동. 정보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공격 대기 중.
목표 지점 확인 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영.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열을 가다듬어라. 신중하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AI 데이터 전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실행.
진격 대기 중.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진격 대기 중. 대원 전투 위치로.
적 탐색 중.
진격 대기 중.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목적지는 엄호 부탁드립니다. 전속 이동 중입니다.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포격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작업 대기 중.
전투 진영.
데이터 송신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적 탐색 중. 데이터 송신 중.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데이터 송신 중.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ATV 대공방어 개시.
공격 준비 완료. 작업 개시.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ATV 대공방어 개시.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대원 전투 위치로.
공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AI 데이터 전환.
초토화 시켜주지. 포트리스 워십 현황 보고하겠다. 진격 대기 중. 전투 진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업그레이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하다.
적 탐색 중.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전투 진영으로. 포트리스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전대원 전투 위치로. 전투 진영으로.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이를 받아. 진격 대기 중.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발포 명령 대기 중. 전열을 가다듬어라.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진격 대기 중. 초토화 시켜주지. 지원 포격이 필요하다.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망감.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현황 보고하겠다.
데이터 송신 중. 에너지 반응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전투 진영으로.
공격 준비 완료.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작전 투입 준비 완료.
발포 명령 대기 중. 전투 진영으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작전을 살펴라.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격 대기 중.
적 에너지 반응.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